감사한 날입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을 부르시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우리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힘찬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기를 원합니다. 삼백사십팔 장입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삼백사십팔 장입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려고 서서 기다리니 너 어서 나오라.
주여. 아멘.
예, 우리 힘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심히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주여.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오늘도 승리의 발걸음 힘차게 내디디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어, 삼, 어, 삼십팔 절부터 어, 사십이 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원래는 사십오 절까지 읽어야 되는데 사십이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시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주님 앞에 나옵니다. 근데 그들이 주님을 부르는 호칭은 선생님이여 라는 말씀입니다. 예, 완전히 다르죠. 항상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주님을 주여라고 부르지 않고 선생님이여라고 부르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그들은 최대의 존칭을 취해서 부르는 것이지만은 그러나 그것을 그, 그런 모든 호칭들은 우리 주님을 믿지 않는 것이고 주님을 자기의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인정하지 않는다는 그런 그들의 교만과 오만함이 있는 말씀이라, 그 호칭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이 아무리 높은 찬양을 한다 할지라도, 야, 우리, 어, 우리 예수님은 뭐 위대한 선지자야, 뭐 어쩐 별의별 호칭을 다 한다 할지라도 세계 삼 대 성인 가운데 한 사람이야 얘기한다 할지라도 그런 모든 호칭들은 우리 주님을 설명하는데 택도 없는 그런 호칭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질문합니다. 아, 유대인들은 그랬던 것 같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야, 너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라 라고 했을 때 아, 그들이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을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을 텐데 어떻게 말씀 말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예, 이것이 이제 너희가 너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는 선지자냐? 그런 표적을 보여달라라는 것이 이제 예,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어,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난 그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렇게 하게 되죠. 그 다음에 또 무슨 기적을 보여주지 않느냐. 그게 네 지팡이가 뭐냐. 던져라. 그럼 뱀이 되고 그걸 보여달라. 다시 잡아라. 그럼 다시 지팡이 되고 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갖다 보여주고 또 내 손을 가슴에 집어넣어봐라. 보니까 문둥병, 문둥병이 되고 다시 집어넣어봐라. 그럼 깨끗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그들에게 보여줘라. 그러면 그들이 믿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믿지 않으면은 나일강을 물을 떠서 뿌려라. 그런 것이 피가 된다. 그래서 갖다가 얘기해 줄 때 내가 너희가 하나, 너가 하나님의 기적을 행하는 하나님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전부 다 인정하고 받아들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어떤 모습처럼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보여주시기를 주님께 간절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완악한 세대, 음란한 세대, 악하고 음란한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표적이 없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인자도 그렇게 땅속에 밤낮 사흘 동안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 말씀은 다시 부활할 것을 갖다가 이야기하고 있죠. 예, 요나가 그 뱃속에 속에서 고기 뱃속에서 나왔기 때문에 다시 부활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과 부활을 같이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상한 말을 합니다. 사십일 절에 심판 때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서 이 세대를 정죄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너희가 악하고 음란한 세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란 역사와 기적의 역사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고 자신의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속에서, 거부하는 그런 속에서 요나 예를 들면서 그때 니느웨 백성들은 요나의 음성을 듣고 회개하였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악한 세대, 음란 세대를 정죄하고 심판할 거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한 심판 때 남방 여왕, 시바 여왕이죠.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세 사람들을 정죄한다. 왜냐? 그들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까지, 땅 끝에서부터 찾아왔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는 찾아오지 않는다는 거죠. 당신의 자신의 메시아가 바로 자신의 눈앞에, 마을 앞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몇 발짝 움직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어떻게든지 올가매가지고 그 메시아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하고 그들을 존경하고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이, 그러한 악한 무리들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의 심판 때 니느웨 백성들이 정죄할 것이고 남방 여왕이 너희를, 이 세대를 정죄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요나보다 더 큰 위대한 사람, 솔로몬 더 위대한 사람이 너희 앞에 있는데 너희는 어찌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회개치 아니하는가 라고 이렇게 질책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전혀 엉뚱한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갔습니다. 그리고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면서 쉬기를 구합니다. 그러나 찾지 못해서 다시 자기가 나왔던, 나왔던 곳으로 돌아가 보니까는 야, 집이 깨끗하게 비고 청소되었고 수리되었다. 그래서 야, 다른 귀신을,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가서 그곳에 거하니 그 사람의 형편이 나중 형편이 더 어, 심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앞에 부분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렇죠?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갖다 독립된 것으로 해가지고 설교를 따로 합니다. 앞에 부분 따로 하고 뒤에 부분을 따로 합니다. 근데 같이 쭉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럼 분명히 연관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독립된 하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어떤 연관성 속에서, 연관된 속에서 이 귀신 나간, 귀신이 나간 그 사람의 얘기를 갖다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고민했어요. 이야, 이게 무슨 의미인가? 도대체 이게 어떤 의도로 주님이 이런 말씀하시는가? 근데 사십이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그림을 바르게 그려야 됩니다. 그림을 바르게 그려야 됩니다. 더러운 귀신이 나갔습니다. 어디로 나갔냐? 물 없는 곳으로 나갔습니다.
왜 물 없는 곳으로?
귀신이 물 없는 곳으로 가가지고 쉬기를 원했습니다. 아, 귀신은 물 없는 곳을 좋아하는구나. 예, 물 없는 곳이 어떻습니까? 생명이 없는 곳입니다. 생명의 약동함이 없는 곳입니다. 죽은 곳입니다. 그 사막이 그렇지 않습니까? 뜨거운 열사, 해양, 태양으로 인해서 생, 물이 있어야만이 생명이 존재하는 거 아닙니까? 하다못해 사막에 사는 작은 미세한 동물들도 그 이슬 같은 작은 물방울 하나에 의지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땅속 깊은 곳에서 축축한 그 습지에서 살아가는 거죠. 그런 물조차도 없게 되면 모든 생물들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살아날 수가 없죠. 생명의 약동함을 보일 수가 없습니다. 어떤 때는 깊은 잠에 비호가 올 때까지 깊은 잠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상상하면 됩니다. 아, 귀신이 있는 곳은 생명이 없구나. 생명의 약동함이 없구나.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야, 쉴 곳을 찾지 못하니까 다시 내가 나온 곳을 가보니까는 그 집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비어있고 청소되어 있고 수리되었더라. 너무 좋은 겁니다. 근데 이 장면을 바르게 그리지 못하는 겁니다. 어떤 장면이냐면 이 장면은 박물관 같은 장면이에요. 박물관. 전시회. 다 정렬되었지 않습니까?
모델하우스.
그냥 우리 모델하우스 맞습니다. 거기서 사람이 사는 게 아닙니다. 딱 정렬된 거, 깨끗한 거, 먼지 하나 없습니다. 건드리게 되면 어이! 먼지 나게 건드려. 뭔 때 묻어. 만들지 마. 뭐 이런 거, 이런 상상을 하시면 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집 비어있다. 사람이 없는 겁니다. 생명의 약동이 없는 겁니다. 청소되었다. 깨끗하게 청소된 겁니다. 아, 참 이런 거 좋아하죠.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근데 수리되었다. 이 코스메오라는 단어입니다. 코스메오. 이게 이 말씀이 뭐냐면 코스모스, 세상, 우주 그런 거지 않습니까? 질서 정연한 거, 배열된 거. 그것을 갖다 코스모스라고 말합니다. 근데 코스메오, 수리되었다는 말이 바로 그런 말입니다. 코스메오. 그러니까 다 깨끗하게 정리돼서 딱 일사분에 쫙 좌우로 정리돼가지고 깨끗하게 청소된 상태. 근데 거기에 노랫소리가 없습니다. 사람의 움직임이 없습니다. 찬양이 없습니다.
음.
약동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단장된 상태, 깨끗하게 단장. 이 코스메오라는 이 단어가 단장되었다라는 말을 또 단어를 갖고 있습니다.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코스메틱이 나옵니다. 뭡니까? 화장품을 볼 때 코스메틱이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깨끗하게 단정돼가지고 이렇게 전시에 있는 밀랍 인형처럼 다 있는 그 장면입니다. 그런 것을 좋아한다. 그것은 죽은 상태라는 겁니다. 그런 것을 귀신이 좋아한다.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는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앞에 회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회개라는 걸 정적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회개는 가던 방향을 돌아서는 겁니다. 돌아서는 것 때문에 분명히 어떤 동적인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돌아서고 나서 다른 방향으로 가는 그런 동적인 모습이 있는 겁니다. 살아있습니다. 움직입니다. 그리고 또 역시 마찬가지로 지혜의 말씀을 드리려고 땅까지 찾아오는 그 역동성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것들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데 깨끗하게 정렬돼 가지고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먼지 한 톨 없고, 그건 죽은 거죠. 보기엔 좋습니다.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보기에 좋은 것만 생각합니다. 거기에 찬양이 없고 하나님 향한 열, 역동성이 사라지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이 예화가, 주님의 이야기가 연결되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떠냐라는 겁니다. 깨끗하게 정돈된 상태, 남들 보기에 좋은 상태, 잠깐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뭔가를 하게 되면 아예 때 묻어, 만지지 마, 손대지 마. 그래서 뭐 우리 한국 사람들 좋은 외제차 사면은 손 하나 까딱 못하고 쫙 깨끗하게 찍고 반짝반짝하고 뭐 파리가 앉아도 미끄러질 정도로 그렇게 돌보지 않습니까? 아, 차는 뭡니까? 움직이라는 거죠. 차 타고 움직여야 되는 거잖아. 일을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전시용품만으로 즐기는 그런 어리석음들을 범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들의 형편은 더욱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질 거다. 영적으로 황폐해질 것이고 영적으로 죽음에 이르게 된다. 점점 더, 더 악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적인 상태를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동적인 상태, 생명 있는 상태, 역동적인 그런 상태로 우리 자신들을 들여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 심령 속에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문에 두드려 주시옵시고 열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또한 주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기쁨을 맛보고 경험하며 지금까지 주님의 은혜로 하루하루를 살아왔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들을 드러내며 살아온 우리의 인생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인생의 심령들이 메말라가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더욱더 힘있게 역동적인 삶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합나이다. 다시 한번 우리를 통해서 마음껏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아버지 우리의 우리 가족과 우리 가정들과 우리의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 마음껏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버지 이 하루가 아버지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승리하십시오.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